여러분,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예수님은 석가, 공자, 소크라테스 혹은 무함마드와 함께 세계 4대 성인 중 한 분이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석가모니는 깨달음을 얻었다 했지만 결국 죽음을 피하지 못했고, 공자는 도덕을 말했지만 역사 속에서 완전히 실현되지 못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지혜를 추구했지만 죽음 앞에 멈췄습니다. 무함마드 역시 예언자라 불렸지만 결국 인간으로 생을 마쳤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달랐습니다. 물 위를 걸으셨고 병든 자를 고치셨으며 죽은 나사로까지 살리셨습니다. 무엇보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부활하시고 40일 동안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으며 수많은 사람이 보는 앞에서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그분은 단순한 성인이 아니라 죽음을 이기신 하나님의 아들이요 지금도 살아계신 구세주이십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단순한 성인으로 보시겠습니까? 아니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으시겠습니까?